안녕하세요. 타로ssaem입니다. 어, 왜 얼마 전에, 저번 주죠? 저번 주에 왜 우리 서울시장 투표했잖아요. 근데 오세훈 시장님이 되셨는데, 저는 조금 제가 서울 시민이다 보니까 오세훈 시장님께서 조금 좋은 정치를 좀 해줬으면 해서 제가 지금 한번 오세훈 시장님 거 운세 한번 봐볼까 하거든요. 그리고 좀 되면은 좀 대선에도 나오실지 안 나오실지 한번 보고 싶어서 제가 한번 오세훈 시장님 올해 운세 한번 볼게요. 지금 오세훈 씨가, 오세훈 시장님 같은 경우는 그냥 시장님이라 할게요. 제가 그냥 지금 서울 이제 시장님 같은 경우는 지금 짐이 엄청 버거우세요. 너무 개혁할 게 많아가지고 그 이유가 뭐냐, 지금 조금 그 시장 자리가 공석도 있었고 공석인 이유도 있었고 조금 이렇게 말하긴 싫은데 그 전에 정치 때문에 본인이 이제 개혁을 하고 싶은 게 되게 많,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 시작할 임기는 또 짧고 할 일은 많고 그래갖고 되게 짐이 버겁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하지만 그거를 본인이 개혁을 하고자 하는 거를 이룰 수 있는 힘은 되게 넘쳐나세요. 근데 그게 오세훈, 그러니까 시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돈을 벌기보다는 그래도 이제 국민들이 조금 안정적인, 안정적인 삶을 위해서, 그 다음에 또 돈, 돈을 또 조금 요즘에 조금 경기가 힘들다 보니까 경기도 좀 풀어주기 위해서 그나마 많은 노력을 하실 것 같은데요. 근데 문제가 걸리는 게 뭐냐, 좀 주변에 잡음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갖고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또 개혁을 또 못 해가지고 또 스트레스 받고 받다 보니까 상처도 많이 받고 하실 것 같은데, 지금 기간이 짧다 보니까 기간이 짧으니까 대충대충 해야겠다 이거보다는 기간이 짧은데 되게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개혁하고 싶은 욕심이 엄청 많으세요, 지금. 왜냐면은 일 년이지만 그 일 년 안에 본인이 생각했던 개혁을 다 이뤄놓고 그만두고 싶으신 생각을 가져서 그 이 진짜 정말 일 년 동안 시민들한테 정말 조금의 돈이라도, 그러니까 경, 경제, 경기를 좀 풀어줄 수 있는 걸 해서 새로운 바람이 불 것 같아요, 일 년 동안. 근데 하지만 주변에서 잡음이 많은데도 절대 굽히지 않고 본인의 생각대로 소신대로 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생각보다 좋은 정치 해주실 것 같은데요. 음.
이렇게 개혁을 위해서 나는 나갈 것이다. 또 나갈 것이다. 제일 좋은 거. 새로운 개혁을 위해서 자기는 정말 칼자루를 절대 들고 빼지 않을 것이다. 또 시민들을 위해서 절대 시민들의 아픔을 위해서 자기는 노력할, 아픔을 이제 치유해주기 위해서 노력할, 그러니까 경기를 이제 풀어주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하실 것 같거든요. 지금 일 년 동안 그래도 딱 봤을 때 누가 막지 않는 한 잡음이 많겠지만 그래도 본인의 소신은 끝까지 밀고 나가실 것 같아요. 또 그 대신 그게 본인을 위한 이익, 이익을 위한 게 아니라 본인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선을 나가실지 안 나가실지 그것도 제가 궁금해가지고 보겠다 했는데 그거를 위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우선은 일 년 동안은 너무 지금 침체되어 있는 경기랑 또 너무 힘들어하는 시민들을 위해서 본인이 어떻게든 좋은 방향으로 개혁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나마 일 년 동안 되게 좋은 개혁이 나올 것 같아서 이룰 수 있을지 없을지는 주변 사람들의 이제 다른 사람들의 힘을 실어주는 그게 되게 중요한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저희 우리 서울 시민을 위해서 개혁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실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인 게 너무 만족스러워요, 저는. 근데 한번 대선을 나갈지 안 나가실지 일 년이니까 한번 볼게요. 나가시고 싶은 마음은 있으시네요. 욕심이 생기세요. 이 일 년 안에 모르겠어요. 지금까지는 그러지 않는데 일 년 안에 이제 본인이 이뤄놓고 싶은 거 다 이뤄놓고 보면은 또 더 좋은 정치를 위해서 욕심을 좀 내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예. 아, 이제 이것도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을 좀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대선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높은 곳에 오르고 싶다. 이게, 이게 성주거든요. 성주인데 성주가 이제 제일 높은 곳에서 성에서 이제 밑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을 보는 거 보니까 대선 나오실 것 같아요. 대선 나와서 만약에 진짜 이렇게 마음 먹은 대로 진짜 국민들을 위해서 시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마음으로 개혁을 하신다면 뭐 대선 나오셔도 그 마음가짐이라면 대선 나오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짧은 기간 내에 모든 걸 다 이루려는 욕, 이게 좀 욕심이지 않나도 그런 생각이 드는데 너무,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으세요. 우선은 뭐부터 다 고쳐놓고 싶고 뭐부터 다 고쳐놓고 싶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니까 그래도 대선은 나오실 것 같고 대선은 나오시, 나오고 싶은 욕심도 있으시고 나오실 것 같으니까 그 대신 일 년 동안 저는 조금 진짜 마음 먹은 대로 정말 저희들 위해서 좋은 정치를 해주셨으면 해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시장님.